Hey yo, listen up. No matter what they say, no matter what they do, we gon' resonate, resonate.
나 항상 너네 집 앞에 있으면 항상 가지러 갔어. 항상.
나고 나고
나 자세히 봤어, 자세히. 제 알라딘이. 아니?
주사위?
아, 주사위는 다 뜯었어.
비밀로 찾았다. 뭐 주사위 던져.
야, 좀 두드려줘봐. 아, 네가 두드리면 안 되나? 아, 네가 좀 잡아서 나 찍어줘. 이거 박스만.
아우 진짜 이런 미친.
있지?
나 집착 오늘.
제발. 나 원래 집착이 좀 심해.
아이고.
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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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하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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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늘의 행운의 색 핑크색. 자, 키노부터 뜯을게. 아, 조금 노크를 일단 하고, 아, 놀랄 수 있으니까 들어갈게. 과몰입요. 조심히 뜯겠습니다. 무슨 버전이 왔을까? 하나만 시켰거든. 사실 원하는 버전은 없어. 어, 퓨처가 왔네. 와, 나 키노 처음 봐. 어떻게 이럴 수가. 나와? 나와야 돼. 세 번 부를게, 세 번. 지성아, 거기 있니? 지성아! 지성아, 내가 거기 꺼내줄게. 답답하지? 내가 꺼내줄게. 꺼내줄 거야. 꺼내줄게, 꺼내줄게. 일단 처음 열면, 아, 아, 못 보겠어. 아, 잠깐만, 아니야. 내가 볼게.
누구야? 태영이야? 아, 태일이네.
사분의 삼 퍼센트를 뚫어봤으면 좋겠는데, 저번처럼. 이제 그건 솔직히 기적에 가까웠지. 최애 두 명 뽑은 거는.
응.
하, 이번에 또 그 기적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, 아, 사실 오늘은 그때 솔직히 뽑을 것 같다는 느낌이 있었어. 근데 지금은 없어.
너 몇 장 시켰냐?
한 장.
아, 그래?
<laughs> 아, 손 떨려. 미칠 것 같아. 미칠 것 같아. 이거는 그 스티커 두드린다. 아, 손 떨려. 나와주세요! 지성아, 거기 있지? 지성 꼭 나와야 해. 지성아, 꼭 나와. 아니, 정우도 괜찮아. 정우. 정우도 나와, 정우. 정우 알겠지?
수 없지. 전화해서 한 달 기다려야지.
미친, 말도 안 돼. 아, 근데 솔직히 디파처 진짜 이쁜 건 맞아. 나와, 나와야 돼. 어, 좀.
윈윈이네.
어, 회사 실수 같은 건 없겠지? 지성이는 있는데 말이야. <laughs>
야! 이번에 진짜 잘 뽑았다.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진짜 잘 뽑았다.
야, 이 뜯을 거야?
뭐,
내가 좀 살살 뜯으리. 조심해.
아, 아, 나 지금 손이 얼어서, 나 지금 손 얼어서 잘 못해.
두드리지 않고 아무것도. 어, 공, 공구 탄 거야.
너무 손 안 하는 거?
미라지님 공구. 아, 이거.
지금 내가 그게 대수냐?
야, 여기 바닥에 다 끓기면 안 된디.
특전. 이게 특전 아니냐?
어, 맞아.
봤어, 저번에.
You don't talk anymore.
글쯤에서 보지 않았냐? 아니, 특전이 중요한 게 아니야.
아야!
야, 특전 뭐야?
포토카드 이런 걸걸?
You're my heartbreaker.
지성이.
살살 좀 이렇게 천천히 잡아. 이렇게 흥분했어 얘들아.
왜 이렇게 흥분했어?
너도야. 아니, 야, 잘 나오고 있는 거 맞냐?
응, 잘 나오고 있어.
아, 이거 왜 뜯노? 아, 뭐야 이거.
누구부터 뜯을래?
이거 뭐야? 아, 귀엽다.
아, 쓰 안 뜯겨.
이걸로 해.
근데 그렇게
아, 귀여워. 나 이날 좋아해. 이날 지성 좋아.
어! Are you okay? Yes.
아, 진짜.
아, 왜 이렇게 안 뜯기냐?
오늘의 기분이 이 앨범에 달려있다.
아, 왜 이렇게 안 뜯겨?
자꾸 자꾸 뜯어.
야! <laughs> 야! 조심해라.
빨리 뜯어.
왜 이렇게 폭력적이야?
두드려. 야, 여기 카메라 놔야 돼. 두드리자.
너 뭐 바라는 사람 있어?
나 지성이지, 당연히. 지성아.
나는 노코멘트 할게.
아, 뜬다. 야, 너부터 일단. 아니, 가위바위보 진 사람 누구부터 뜯을래? 자, 안 내면 진다.
<laughs> 야, 아니 동시에 뜨면 안 돼?
아, 그러면 소리 막 겹치잖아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먼저 뜯으세요. 아, 내가 반응 봐줄까? 아, 내가 봐줄까?
야, 맨 앞에 있냐?
어, 봐줄게.
세팅해놔봐. 준비해봐. 어디 한번 해봐. 어, 해볼 수 있으면 해봐. 어디 한번.
음.
야, 보지 마. 내가 지금 여기 카메라 잠깐 찍을게. 오케이.
어디 한번 해봐. 해봐. 다 됐어?
그러니까 그런 어, 어, 아니야, 안 뒤집어놨어.
뒤집어 놨니?
뒤집을게.
뒤집어 놨니?
그 어차피 뒤에 이름 적혀있는데 한 명.
됐다. 자, 봐.
나 진짜 하나도 안 놀랄 거야.
응, 놀라지 마.
나 하나도 안 놀랄 거고 나 완전 담담할 거거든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어, 나 봤어 이미.
나 보, 나도 볼래.
테일이야.
아, 테일잡이네.
아이. 내가 먼저 볼래.
이거 봐. 마크! 야, 성공했다! 야!
열어봐 빨리.
살에 걸렸어.
방금도 테일 뽑아.
성찬이야?
내 거랑 교환할래?
괜찮아?
내 거랑 교환할래? <laughs> 성찬이 나랑 교환하자.
뭐 괜찮은데? 좋아.
아, 아, 아.
그러니까 교환하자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일단 측정. 귀엽네.
그렇지 뭐. 그렇지 뭐. 너 진짜 웃긴다.
모를 수도 있지.
너 진짜 웃긴다. 너 진짜 웃긴다.
아, 모를 수 있지.
너 진짜 웃긴다. 너 진짜 웃긴다.
모를 수.
어떤 분께서 소개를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오늘 collectbook을 한번 분량 채울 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<laughs> 제 친구가 준 폴라로이드 지성이입니다. 이거는 마지막 첫사랑 지성이, We Young 지성이, We Go Up 지성이, We Go Up 크루카드 지성이, We Go Up, 아, 붐 지성이, 붐 지성이, 붐 서클 지성이, 이거는 시그 붐철 받은 거, 이건 Riding, Rollin' 지성이, 여기는 그 Reload 앨범 서클 들어갈 자리, 이거 이번에 단체 Fast, 퓨처 버전 지성이, yearbook 카드 지성이, 이거 오늘 뽑은 동수청 씨, 달태일 씨, 유타, 그리고 이건 양도를 받았는데 준 마크입니다. 이거는 제 친구가 준 지성이고요. 이거는 철라입니다. 이거 제가 뽑은 윈윈이고요. 이거는 제가 산 정우 캐시비, 이거는 재현이 캐시비, 이거는 해찬이 서클, 이거 재현이 서클, 잔이 서클, 마크 서클, 마크 서클, 도영이 슈퍼휴먼 서클, 그리고 친구가 준 정우 폴라로이드입니다.